오늘의 말씀과 기도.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일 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 십자가를 보면 가슴이 뜁니다. 형제와 자매들이 십자가 액세서리를 착용하고 밝게 웃는 모습을 보면 내 마음도 기쁩니다. 운동선수가 십자가 목걸이를 하고 뛰어다니는 것을 보면 내 가슴도 따라 뜁니다. 연예인들이 십자가 목걸이를 착용하고 시상식장에 서는 것을 보면 가슴이 뭉클해집니다. 사람들이 십자가를 드러내고 자랑하면 내 심장도 따라 흥분되는 것은 그들이 나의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형제들이 더 잘 되길 바라고 형제들이 최고가 되길 바랍니다. 형제들로 인하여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나 부작용도 있습니다. 혹시라도 구설수에 오르면 교회가 욕을 먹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니 십자가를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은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주여, 예수 믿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십자가를 만인 앞에 드러내는 저들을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바라옵기는 형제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며 말과 행실에 은혜가 넘치게 하소서. 형제들과 늘 함께 하시며 실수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고 더 많이 사랑받고 인정받고 존경받는 인물이 되게 하소서. 주여, 자기를 자랑하지 않고 예수님을 자랑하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드는 자들마다 하나님께로 인도하여 주소서. 사랑하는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힘을 더하소서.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시고 그들의 믿음과 열정이 행복한 사회를 만드는 불쏘시개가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